<laughs> 어, 아니, 깜짝이야. 아, 아, 뭐야, 막, 아! 어? 어? 미친 듯한 안정감. 미친 듯, <laughs> 미친 듯한 안정감. 마치 에이스 침대 같은 미친 듯한 안정감. 어, 뭐 저거 있다. 팔이 안 뻗어져. 나, 나 왼팔이 안 뻗어져. 안정적이다. 일, 현 위험 카운터 일입니다. 오, 된다. 낙댐 있다고? 야, 이, 아, 나 아까 이거 봤던 거. 뭘. 아저씨, 티비 보여주세요. 티비 빨리. 짱구 보여주세요, 짱구.
So, Stella, what made you want to work at the Playtime Co. factory?
Playing with toys when I was young was so magical.
아, 이거 하고 짱구. 어, 뭐야.
I could go straight from my bedroom floor to anywhere in the world.
짱구 보여달라고, 짱구.
Such a great feeling. And being able to work at a toy factory, to being a kid, I mean.
야! 아.
And it's weird, because
아니, 내가 이렇게 귀엽다는 소리 듣다니, 이건 처음이야. 나한테 귀엽다는 사람, 산, 산 사람은 당신이 처음이야. 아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? 어, 또 늘어난다. 아, 아니다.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고.
Let them please let me stay alive even while we older.
어.
Feel younger.
아까처럼 왜 안 되냐? 아까, 아까는 막 스파이더맨 마냥 쭉 내려와서 찍 되던데. 아까는 이렇게 되던데. 아, 이거 아삭.
All right, I think we're getting a little off track.
뭔지 모르겠지만 뭔가 진행은 되고 있다. 대충 봤을 때 뭐가 있, 뭐가 어떤 기믹이 있는 거야. 나 확실히 뭐가 있어. 최단 거리로 여기 가야 된단 말이지. 아니, 굳이 여기 거쳐야 돼? 이렇게 가면 될 거를? 안 되잖아. 이미 이걸 끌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끌 수는 없어. 이미 이걸, 어, 되네? 되는데? 왜 되지? 아, 이러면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해서, 아, 한 번, 한 발짝만. 이게 아니면은, 반대로? 반대로 해볼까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좀만 더. 아야, 손 뻗어! 됐다. 아까 안 죽겠지? 오, 됐다, 됐다. 아, 그런가? 아까처럼, 아, 그래, 아까, 아까, 아까 배웠던 거 응용해 봅시다. 아까 배웠던 거 응용해 보자. 아까 배웠던 거 응용해 보자. 이렇게 이제 아까 배웠던, 이제 그, 잡고, 하나, 응용. 이런 거 응용 잘하거든요. 아, 응용 안 되네. 응용 실패. 눌렀는데? 뭐, 뭐가 안 돼? 야! 깨, 깨, 깨. 깨서 부셔. 부셔서 가자. 어떻게든 일 초라도 빨리 맞출게. 오, 물려난다. 뭘. 얘는 이제부터 진돗개야. 내가 이름, 이름 그렇게 정했어. 얘는 이제부터 진돗개예요. 어. 얘, 진돗개, 진돗개 어쩌셨어? 야, 내 진돗개. 내 진, 내가, 내, 내 진돗개 돌려줘. 내가 일부러 진돗개라고 이름 정했는데. 인벤토리에 들어있겠지? 인벤토리가 없네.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거든? 나 기억해. 나 이거 기억해. 그래서 쭉 하면서 갑자기 쫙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쭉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빵 도망가가지고 삥삥 하는 그 기억해, 나 이거. 나 이거, 나, 나 이거 뭔지 알아. 나 진짜. 그래서 갑자기 막 이렇게 어둠 속에서 이렇게 땅 뛰어나와가지고 빵 하는 거 기억해, 나도. 자, 나들 딱 정신 딱 똑바로 차리고. 흥. 야! <laughs> 오케이, 막았어. 이제 우린 안전해. 근데 어쩔 수 없어. 근데 이거 약간 그 시간이 나온 지 하도 오래됐다 보니까 유튜브에 알고리즘이 계속 뜬단 말이에요. 뭐야? 어, 아니, 깜짝이야. 어, 어, 어. 뭐야? 막, 아! 아, 어. 아, 이 모든 건 꿈이었다. 이 모든... 그래, 나는 어제까지 아파트에서 잠이 들었어. 아, 집에서 잠이 들었어. 이 모든 건 꿈이었던 거야. 봐봐, 여기 한, 이 밑에 컨트롤 해야 돼. 밑에 컨트롤. 밑에 컨트롤해서 나올 때 최대한, 최대한 빨리. 최대한 빨리. 나오자마자 뒤로 돌아서 막 도망쳐.
막 반이, 아, 반이 하면 안 되네? 오, 오, 후레쉬 어디서, 어디서 나왔대? 아, 지금 아까 길 봤거든요? 아, 아까 길 봤거든요? 그래서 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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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, 왼쪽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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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 갔다가, 오케이, 그, 밑에 길 있다. 어디야? 어, 여기 아닌데? <laughs> 아, 꿈이었다. 꿈속에서 꿈을 꾸는 기이한 경험을 했어. 오케이, 대충, 오케이, 그, 그렇게, 진짜 감 잡았어. 보여드림. 아, 이제 당당하게 딱 가가지고, 응? 당당하게, 당당하게 가가지고, 당당하게 딱 가가지고, 이제, 위로, 아래로, 가가지고, 딱 가가지고, 밑으로 딱 내려간 다음에, 이제, 어? 네, 왼쪽, 오른쪽, 위로 올라가서, 그래서 바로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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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데? 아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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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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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밑으로 내려가서 바로 앞으로. 바로 앞으로, 바로 앞으로. 왼쪽, 아닌데? 바로 앞으로, 바로 앞으로, 바로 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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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왼쪽, 왼쪽, 왼쪽. 어디야? 왼쪽, 오른쪽, 오른쪽. 나에서 모르는데? 왼쪽, 왼쪽, 아. 왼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어디야? 아니야. 넌 못 들어오지, 이 새끼야. 여기 아닌데? 왼쪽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? 어디야? 어디야? 아, 아, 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빨리 가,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어디야, 어디야? 저, 안 당겨, 안 당겨져. 어, 양귀비 공장이다. 이거 처음에 봤던 거기 아니야? 미로인가? 미로 아닌데? 저 양귀비 아니야, 진짜? 아무래도 저 양귀비 같단 말이지? 양, 올라갈 수 있나? 뭐, 뭐 기미가 없나? 아, 나 진짜 아까, 아까, 아까 진짜 놀랐, 비명만 안 질렀지. 몸은 부르르 떨었어. 몸은 진짜 부르르 떨었어. 그러니까 저기 안 부딪혔어. 진짜 비명만 안 뜨지 몸은 진짜 엄청 부르르 떨었어. 오케이. 네 번, 세 번, 아까 하나 건너뛰었으니까 네 번째인가? 어? 어? 진돗개 여기 있구나! 진돗개 여기 있어! 야, 진돗개 여기 있어. 파티는 어디 가고 바로 했는데 뒷다리가 제일 맛있는데.
어, 진돗개 누나 어디 갔어? 아까도 누나 있었잖아. 뭔 소리 안 들렸어요? 뭔 소리? 진돗개, 내 진돗개가, <laughs> 어? 진돗개가 둘이 됐어. Dangerous, run, no. 오케이, 돌아가겠습니다. 역시 사람 말은 저런 거 안 믿는 사람들 다 죽었거든요. 어, 근데 여기 갈 수 있지 않을까? 옆으로 싹 넘어가고 여기 쫙, 아, 아예 안 넘어가지네. 넘어갈라 해도 안 돼. 증식이지 받았다니까, 저거? 아, 그때 그거다. 인피니티 비클이다. 자식, 자기 자신 릴리즈하고, 자기 자신 릴리즈하고, 덱에서 똑같은 애 두 명 특수. 똑같, <laughs> 덱에서 똑같은 애 두 번 특수하는 거였어. 이리와! 중전마마 납시오! 아, 어, 잠깐만. 아는 생각보다 평범한데? 아는 생각보다 평범한데? <laughs> 에, 이제 돌아가자. <laughs> 멍청한 소리 하지 마. 과학적으로, 과학적으로 생각해서 그런 괴물이 존재할 리가 없잖아. <laughs> 이거 아오니 아니야? <laughs> 이거 아오니, 이거 아오니 아니야? 아는 생각보다 깨끗한데? 아는. 아무도 안 움직이고, 아무도 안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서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거든요? 여기 공사를 어떻게 한 거야? 반투명 문인 건가? 반투명 문인 건가? 죄송합니다. 잘못 들었어요. 제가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습니다. 안 다쳐, 안 다쳐, 안 다쳐! 안 다쳐! 오, 뾰루지 있네, 얘. 피부과는 다녀야겠다, 야. 안,
You opened my case.
너가 내 케이스를 열었어.